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만큼은 가족과 함께 하시고 종교 행사는 비대면으로 하십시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애틀란타 날씨는 맑음입니다. 조지아주 보건부는 이십오일 오후 세 시 현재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인한 누적 사망자가 구천육백오십육 명, 확진자가 오십삼만 칠천칠십구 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 확진자가 오천백사십오 명, 사망자가 마흔아홉 명, 입원자는 구십일 명이 늘어났습니다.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발생한 카운티별 확진자 가운데 사만 육백삼십 명이 병원에 입원했으며 중환자실 입원 환자는 칠천이백이십사 명이었습니다. 조지아에서는 총 오백십팔만 팔천팔백삼십오 명이 코로나십구 감염 검사를 받아 구 점 팔 퍼센트가 확진 통보를 받았고 항체 검사는 삼십구만 칠천칠백구십오 건이 진행되었습니다. 조지아주 탑 파이브 카운티별 확진자 현황은 풀턴 카운티가 사만 팔천사백구십육 명, 귀넷 카운티가 사만 팔천이백칠십 명, 캅 카운티가 삼만 사천육백구십육 명, 디캡 카운티가 삼만 삼천사백육십삼 명, 홀 카운티가 만 육천오백칠십 명입니다. 한편 월드오미터 통계에 따르면 이십오일 오후 세 시 현재 미국 내 십구 코로나 감염자 수는 천구백십팔만 칠천이백오 명, 미국 내 하루 사망자는 팔백 명, 누적 사망자는 삼십삼만 칠천팔백육십육 명, 완치자는 천일백이십삼만 팔천구백육 명을 기록했습니다. 아틀란타 JOBKOREANEWS 장김입니다.